그래, 바쁘게 움직이네. 일찍 일찍 와야지. 신당이 없네.
<laughs> 아니 다리 봐. 너무 마음 아파. 넌 존나 부럽다. <laughs> 좋네 다리가.
게이드.
바로 타도 되네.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다 줄이야게? 엄청 길다 진짜.
들고 다니면 귀찮아.
야, 여기서 백숙 먹으면 죽이겠다.
아, 그 끝이네.
이게 끝이야?
음, 저기서 사진 찍는 거네.
우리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핸드폰 가져온 사람?
나요.
오케이.
아, 좋아, 좋아.
또 구박해봐 참 나한테. 이거 방수 케이스 없는데 어쩔 거야.
아, 좋다 그랬는데 이렇게 <laughs> 말이 많아.
<laughs>
칭찬해줬으면 된 거 아니야? 여기랑
투말로 폭포.
오.
선택 이상한 짓 한다. 방송한다. 투말로 코코.
<laughs> 매력 있노.
어, 선택이 방송하는 아, 이게.
뭐 따라가? 와,
어, 무지개다.
개신기해.
무지개가 생겼어. 무지개가 생겼어.
와, 얼굴 개기름 기름져. 키가 그렇게 많이 늘었어. 아, 왼쪽으로. 오케이.
작은 배네. 작은 배는 화장실이 안 달렸어.
오.
잠깐만. 자, ready. 하나, 둘, 셋.
전부 레스토랑.
시간에.
안녕하세요.
네, 네. 저쪽.
아, 돈 안 시원하네.
안 쉬어야 돼?
맥주, 맥주 안 먹을 거죠?
아, 딴 게 있어? 맥주도 먹을까?
어, 아까 소맥 한 잔 먹을까 해서.
소맥은 마...
아, excuse me.
물어보자. 혹시 막 산미 말고 딴 거 있냐고.
어.
한국인 누가 봐도.
어, does it have some lager beer like Cass?
Beer, sir?
어, lager, lager style.
No.
아, yeah.
어, <laughs> sorry.
You you only sell 산미고요?
Only Pilsen.
어, and three glass cup.
Yes, sir. Only sir. Three glass.
네. 글라스컵이 같은 말이네?
몰라.
유리컵. 존나 다양하다.
우리 무슨
짠. 이제 시작이다.
달려. 이걸 찍어 자식. 찍을 거야? <laughs>
아, 뭐 참.
와, 이게 짱이네.
달, 달팽이 같은데? 잘 찍어서 공유 좀 해주세요, 여러분.
와, 왜 이렇게 색감이 노래 노래지?
우리 조명이 그래서 그런가? 진짜?
와, 얘가 진짜 졸라 신경 썼다.
어떻게 찍냐 이거?
보여줘. 오. 아, 우리 사진 찍기 기다렸구나. <laughs> 너무 오래 찍었네, 우리가. Thank you.
무슨 소리야? 삼백 장은 찍어야 되는데. 나한테 있는 거라고.
먹어보자, 먹어보자, 먹어보자. 뭐야, 저거.
어, 생선탕수.
걔
내가 계속 말하던 생선탕수야.
또 뭐가 나왔네.
너무 빨리 나온다. 더 멋있어. 아으.
음.
뭐야?
음.
백종원이야? <laughs>
잠깐만요.
음.
이거, 이거 봐라.
이거 뭐지?
<laughs> 재밌네 이거. 드셔보세요.
예.
저런 허접한 맛표현 말고.
아니 전 저런 거 못해. 저 못해요 저런 거.
음, 너무 기대했나?
아, 그 정도야?
아니, 새로운 식감이야.
응? 원래 알던 식감인데?
응? 한량스 사는 거 제일 어려운 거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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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으로 딱 차려놓고 동남아에서.